말이 될 소리예요? 지난 구 개월 동안 한 명도 모집 못했는데 육백스무 명 모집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야기 할게요. 브릿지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대주단에 돈 꿔줄 때 오케이 제주를 포함해서 대주단에 돈 꿔줄 때는요, 삼백오십억을 꿔줄 때는 뭔가 받을 구석이 있어야지 빌려줘요. 그렇잖아요. 그래 빌려줬어요. 왜 빌려준 줄 아세요? 나중에 우리 이중재 본부장님이랑 하시면 저분 포함해서 지금 하이투자증권 대주단들을 만났어요. 대주단이 만나, 만나긴 했는데 당신은 자격이 없다고 했어요. 왜? 저기 연장 있잖아요. 그 뭐라 하죠? 보증인, 연대보증인을 자기로 바꿔주는데 안 바꿔줬어요. 왜? 도저히 정족상 저 사람, 저 회사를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이야기하는데 권한만 이야기하는데 의무도 같이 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말했죠. 일반 분양과 다른 것이 뭐냐면요. 실패하면은 빚 여러분들이 다 갚아야 돼요. 이야기를 다 빼고 있어요. 또 아까 지금 당장 했잖아요. 우리 지금 분담금이 얼마나 올라가냐는 게 사천만 원 올라간다. 벌써 사천만 원, 팔천만 원 올라간다. 벌써 이렇게 화를 내시는데 그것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전제를 빼고 한 이야기들이에요. 다 모두. 자, 이게 덜 낮춰줄 수도 있고, 그건 동의. 더 낮출 수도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최소 일억에서 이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시골에 누가 포스코 일억, 일억 보고 칠억 주고 들어올 사람 누가 있어요? 나 들어올 생각 없어요. 그래서 저는 돈 빼주라는 겁니다. 나는 안 벌어도 되니까. 근데 그런 이야기 드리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엠오유예요. 엠오유 연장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엠오유 연장 조건으로 몇 가지를 걸었지 않습니까? 그쪽에서 포스코에서. 그러니까 이중재 본부장님께서는 열심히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협력해 주시면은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좋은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 좋겠죠. 제가 보기에는 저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쉽게 말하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사업비를 자 이렇게 가격도 올랐으니 이게 옛날 사백오만 원 한다는 건 어림도 없고 협의해서 가격 오른 거 니들 동의해 주라. 그건 조합원들이 승인을 얻어갖고 오라. 이 조건이에요. 말을 막 어렵게 하는데 그런 그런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거 안 그래요. 브릿지는요. 삼백오십억 플러스 현재 지금 이분은 이중재 본부장님께서는 자기가 돈을 아꼈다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이야기하면 말이 많아지는데 아무튼 제 주장은요. 아낀 거 하나도 없어요. 나머지 옛날에 백이십 세대 남았는데요. 그놈 나누기 n분의 일 해보세요. 그럼 얼마? 삼천백만 원 나와요. 업무 대비 삼천백만 원씩 주고 저기 뭡니까? 세월이 이천이백만 원 받아갔으니까 이놈들 도둑놈의 새끼들이라고 욕한 사람이 자기 삼천백만 원 갖고 가. 그리고 삼십오억을 깎아줬대요. 삼십오억 깎았다는 뭔 이야기냐면은 세월이도 한 번도 안 주면 되는 거래요. 안 줄 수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다 줘야 돼요. 아, 아무튼 이런 중요한 문제도요.
그만하시고. 죄송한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발 공청회 끝나고 얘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청회.
자, 우리 조합원님들 생각이 다르지만 좀 서로 공청회 끝나고 신사적으로 좀 하시게요. 자, 자 공청회 진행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삼일 정기총회가 무산되면 어떻게 되는가? 아마 벌써 읽어보신 분들 계시겠는데, 자, 정기총회가 무산되면 어떻게 되는가?
필요 없는 거다니까 저건 에바야.
자, 공, 여기, 자, 포스코 계약 안 하시던가요?
안 해도 돼 저거.
자, 그만하시게요. 그만하시게요. 이승용 조합원님, 얼른 들어가세요.
이중재 조합원님 가져가지 마세요.
자, 이 모든 것은 조합원님들이 다 듣고 판단하실 겁니다.
내일 오늘 오고 그다음에 칠억 정리했어요. 돈 우리 사업 안 해도 돼요.
여, 여기서 목소리 크다고 해서 인정되는 거 아닙니다.
돈 가져가요.
자, 그만하시고 자기 주장을 합리적으로 주장하시고 그 근거를 대십시오. 여기서는 선동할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는 조합원님들이 공동 사업체입니다. 다 동업자예요. 동업자 주변도 살펴보고 내 이익만 주장하지 마시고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좀 서로 의견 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조합원을 그렇게 달래라고.
제발 부탁드릴게요.
조금 불리하면 불리하면 뭐 어찌고 뭐 뭐 뭐 대신 짓고 뭐 너는 상영에 나왔다고?
자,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언제든지 조합 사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런 짓거리를 하지 말으라고. 사람을 그렇게 달래라고. 조합원들을. 어? 조합원들 그렇게 한번 달려봐봐. 달래봐봐.
애지간히 합시다. 예?
애지간히 하지 말고 조합원을 그렇게 달래봐봐.
우리 조합원님, 자, 애지간히 하시게요. 그만하시게요. 자, 진행할게요. 칠월 이십구일 정기총회 무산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불리하면 불리하면 마, 마이크 잡고 막 이 어리 씨.
자, 때문에 금저, 금번 정기총회에서 화순군에서 요청하는 설립인가 명단 이백팔십 명으로 총회를 개최하고 의결하지 못한다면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건 안 해도 된다니까.
기모집된 조합원을 화순군에 등록할 수 없고 조합원 추가 모집도 불가능해집니다. 지금 자꾸 조합원 모집 얘기하시는데 지금 모집하면 불법이라는 것을 명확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그리고 포스코에서 엠오유 동결 요청사항을 이행할 수 없어 엠오유 연장 계약도 불가능해집니다. 또한 포스코와 연장 계약이 되지 않으면 대환대출 및 연장 대출도 어렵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나아가 분쟁이 해결되지 않고 더 가중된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그래서 비대위 이권 세력 더 세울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일 정기총회를 무산시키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겁니다.
정치는 뭐가 시킨 게 아니라 뭐가 있는데 지금 물어보는데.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 조합 사업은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조합원님들은 열기를 제치고 금번 정기총회에 직접 참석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정기총회오니 꼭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자, 참석은 하고 안 하고는 조합원님들의 뜻입니다. 저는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조작하면 되니까 안 보내도 니 다 조작했지.
최근에 비대위와 더 세울이 주도하여 집행부를 교체하려고 한다는데 만약 지금 집행부를 교체 시도한다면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나요?
도장 버리고 또 조작이지 뭐.
자, 익명의 조합원이 이렇게 질의했습니다. 조합 계약에 따라 전체 조합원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집 총회 소집 동의서를 받아야 합니다. 소집 동의서를 받은 후 조합에 교부하면 조합은 일 개월 내에 총회 소집을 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조합 집행부가 응하지 않으면 법적 분쟁으로 최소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설령 힘들게 총회를 열었다 하더라도 더 세울처럼 총회 무효 소송을 진행하면 또 다른 분쟁으로 인해 교체된 집행부도 식물 임원이 될 것입니다. 현재 우리 조합 사업은 매우 중대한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대한 시기에 집행부를 교체하려고 한다면 또 다른 새로운 분쟁이 발생할 것은 자명할 것입니다. 적기에 중대한 업무를 처리하지 못하게 되어 조합 사업은 표류하거나 붕괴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설령 이러한 분쟁을 이겨내고 우여곡절 끝에 현 집행부가 교체된다 해도 새로운 집행부는 앞으로 조합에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한다 해도 조합원님들에게 보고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 좋은 게 좋다는 업무대행사 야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 집행부가 지역주택 특성을 몰라 도둑놈을 제대로 잡지 못한 잘못은 분명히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 집행부, 자, 지주택 잘 모릅니다. 그러면 도둑놈이 몰래 와서 훔쳐가는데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도둑 막지 못했다고 그러한 부분까지 책임을 가중시키는 것은 너무 과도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추가 분담금을 줄이려고 조합이 입을 일었다면 더 세울의 잘못은 공개하고 추가 분담금 줄이고자 선의적으로 모든 사항을 공개하였지만 오히려 역풍이 불어 전 집행부가 교체됐다는 학습 효과를 유발하게 됩니다.
아짐, 아짐 조용해.
자, 우리 조합원님들, 자, 여기서 뭐가 두려워서 제가 말씀하는 거 다 끊고 있습니까? 제가 뭐 잘못된 얘기했나요? 뭐가 두려워서 이렇게 의사 진행을 방해를 하시는 겁니까?
뭔 방해를 해?
자, 우리 조합원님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받고 정확한 의사 결정을 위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뭔 방, 누가 방해를 해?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을 발행하면 그 조합원의 의무로서 의무를 다 하지 않는 겁니다. 제발 좀 조합원의 의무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서 권리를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집행부를, 자, 좋습니다. 우리 비대위에서 집행부를 교체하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인 사례 하나 알려드릴게요. 서천 지역주택조합에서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사업을 시작했지만 이권 세력들에 의해 조합원들이 번번이 속아서 집행부가 무려 일곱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자, 업무 대행사를 네 번 교체됐습니다.
그거에서 우리가 알아서 하려고 내 도움으로.
자, 파산 직전까지 간 조합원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겨우 현재 건축 심의를 받고 사업 승인 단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원님의 잘못된 선택 결과 서천조합은 추가 분담금 무려 일억이 넘고 있습니다.
소처럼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때문에 이권 세력이 주변 얘기를 믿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사실관계를 확인 후 의사결정을 하여야 분쟁 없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최근 이승용, 두, 자, 네 번째. 최근 이승용 조합원은 비대위하고 같이 몰려다니고 비대위와 주장을 같이 한다고 하는데 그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개인 신상에 대해서 제가 읽지 않겠습니다. 자, 생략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읽어보세요. 자, 조합원 모집이 어려운 것 같은데 오백삼십육 세대로 다시 원복하면 안 되나요? 이런 질의가 있었습니다. 이 사항은 포스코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권한이 아닙니다. 포스코하고 협의의 사항이기 때문에. 자, 더 세울과 합의를 진행한 적이 있는가요? 합의를 진행한 적이 없다면 합의할 생각은 있나요? 자, 자, 작년 십이월에 이건주택 홍 대표님이 서, 더 세울과 조합 간의 중재를 했습니다.
제가 거지 같은.
그래서 조합장님께서 좋다, 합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 장소에 나갔습니다.
그만해라. 아가! 아가! 그만해, 자식아!
근데 더 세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만해!
그리고 제가 조합장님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 나가셔서 조합에 가장 이익이 되는 판단을 하십시오. 그리고 지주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자, 더 세울과 갈 수 있으면 같이 가서, 가셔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그리 하셔도 된다고 분명히 제가 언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자, 홍 대표님이 다시 한번 또 중재를 하였습니다. 제가 언제든 콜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홍 대표님이 더 세울에 연락을 하였는데 이번에도 더 세울은 또 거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더 세울은 지금도 조합이 합의를 안 한다, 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 비토를 놓고 있습니다. 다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저는 여기 미련이 없습니다. 저는 떠나고 싶어요. 솔직히. 자, 떠나고 싶은데 집행부의 결정하고 조합원님들 판단할 문제고, 자, 자 정리가 되면 저희는 나갈 겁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럴 에너지, 저한테 큰소리 칠 에너지가 있는 비대위 위원님들은 더 세울에 가셔가지고 데리고 오세요. 조합 사무실로. 자, 더 이상 이렇게 선동하지 마시고 다 우리 조합원님 다 마이너스 되시고 추가 분담금 직결됩니다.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제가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거짓말 쳤어요. 대관이 여섯 시여서 나가야 된답니다. 아까 질의응답 한다 했었죠. 여덟 시까지. 다 거짓말이에요.
자, 더 세울의 주장에 의하면 부칠구 개설은 이십일 년 십이월 초에 화순군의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심의 과정에서 처음으로 제기된 사실이고 이의 제기하지 않고 조합이 일방적으로 부칠구를 설치하겠다고 주장하는데 더 세울의 주장이 맞나요?
다 가셔야 돼요. 지금 나가래요 지금. 그래놓고 아까 뭐 여덟 시까지 똑같은 토론을 한답니다. 이미 여기서부터 지금 조합원님들한테 다 거짓말 치고 있는 거예요. 예, 거짓말이에요.
자, 그러한 사실은 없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주민 제안을 하면 화순군에서 군관리위원회 심의위원들로부터 서면 심의를 받습니다. 서면 심의란 자, 뭐냐면요. 자, 우리가 주민 제안을 하면 서면 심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코로나 때문에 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대면, 대면에서 심의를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서면 심의를 했는데 보통 서면 심의를 하거나 대면 심의를 하게 되면 두산사업이나 업무대행사 반드시 조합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항들이 보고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합에 보고도 되지 않았고, 자, 자, 더 세울이나 두산이 임의적으로 자, 심의위원들이 결정한 사항을 그대로 수용을 해서 조합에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 사실을 확인하고 조합장님하고 이사님 모시고 와서 담당 주무관을 만났습니다. 자, 광주에서 보성 나가는 외곽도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면도로가 있어요. 한 삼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거기가 땅이 한 오백, 한 오백 평 정도, 육 미터 도로를 놓으면 한 육백 평 가까이 소모가 됩니다. 근데 이 이면도로는 막창이라 쓸모가 없는 이면도로입니다. 그래서 담당 주무관하고 얘기해서 뒤늦게 이걸 철회를 시켰습니다. 담당 주무관이 이게 맞다. 원래는 이 업무는 자, 인허가 업체에서 이것을 다 컨트롤해서 조합에 손실이 되는 것은 다 막아줘야 됩니다. 그런데 더 세울과 인허가 업체는 전부 다 콜했습니다. 백 퍼센트. 그 잘못된 자문 결과가 나왔으면, 자문서가 왔으면 가서 심의위원들을 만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기회마저 조합한테 주지 않고 박탈했다는 겁니다. 참 답답한 상황입니다.
자, 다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 정기총회 투표 대상이 된 기준은 무엇이고 몇 명이 투표를 할 수 있는지인가요? 그래서 자, 정기투표, 정기총회 투표 대상 기준은 제가 수없이 단톡방이나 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또 이백팔십 명이라고 선동을 하는 조합원이 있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투표 대상 기준은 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설립인가 기준일 전에 계약하셨던 분들은 전부 다 이번에 투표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착오가 없으시고 오월 이십칠일에 계약하신 분들은 다 조합으로 연락을 주시고 꼭 정기총회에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만 아래 대법원 판례에 의해 칠월 이십삼일의 정기총회를 동일한 안건은 설립인가 기준에, 기준일에 상관없이 모든 조합원 총회를 다시 한번 열 예정입니다. 거기 지금 시간 관계상 자, 그, 거기에 대법원 판례가 있거든요. 그거 읽어보시면 대법원 판례는 자, 관내에 신고가 안 돼 있어도 조합원으로 보기 때문에 자, 어, 조합원으로서 보-, 고-, 권한이 있고, 권한이 있기 때문에 권리 주장을 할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입니다. 그래서 전체 조합원 지금 현재 사백오십팔 명 정도 확인이 되는데 더 확인을 해봐가지고 최종 조합원들을 다 간추려서 해서 아마 사백오십 명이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 조합원 다 모여가지고 팔월 달에 다시 한번 동일한 안건으로 의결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를 구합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냐면 우리끼리 자 문제를 삼지 않으면 하등의 총회를 두 번 열, 두 번 열거나 동일한 안건 두 번이나 세 번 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다 보니까 와, 법으로서 완벽하게 이것을 케어를 시켜줘야 됩니다. 사업을 진행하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우리 조합원님께서 너그러이 좀 이해를 구하시고 자 총회에 참석하기가 어렵겠지만 좀 우리 사업을 위해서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정기총회를 열면 꼭 직접 참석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리인이 참석하면 자 직접 출석으로 인정을 안 하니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직접 출석을 해서 이십 퍼센트의 참석률을 지켜줘야 되거든요. 이게 이학전 총회도 겨우 저희가 맞췄습니다. 이번 총회도 너무 중대합니다. 이번 총회가 무산되면 이 조합은 파산입니다. 제가 겁을 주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예, 의결이 안 되면 포스코 연장계약 안 됩니다. 연장계약 안 되면 대환대출 안 됩니다. 연장도 다 캔슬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비대위원님도 다 아실 거라고 판단을 쓰고, 자, 홧김에 자, 뭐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화가 나더라도 조합 사무실 오셔가 저한테 욕하시면 됩니다. 뭐 조합, 조합장님이나 이사님 뭔 잘못이 있습니까? 제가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자, 조합장님도 조합원이고 조합원님도 조합원입니다. 다 같이 다 스트레스 받고 있고 다 같이 추가 분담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본인들이, 본인들이라고 부담이 없겠습니까? 자, 이번 추가 분담금을 공개한 이유가 뭡니까? 조기에 이런 조합의 미래에 발생한 문제를 다 공개를 해서 아니라는 얘기, 조합장님 말씀은. 관리하지 다 차후에 이러한 문제가 차후에는 안 생길 거 아닙니까? 자, 광주의 쌍용 운산동 같은 경우 보면 자, 입주 때 추가 분담을 공개를 했어요.
아, 그쪽 말라 말고 이야기 좀 질문을 주시오.
그때 얼마 나왔냐면요. 그 당시에 자, 물가도 폭등 안 했는데 칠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니 공청회면은 질문을
일 호도. 어마어마한 추가 분담금이 나왔어요.
아, 솔직하게 이야기
받으시라고.
우리가 이런 것을 모르면 다 당합니다.
공청회 다 아니잖아요.
조합원님들이.
아니 변명하지 말고 질문을 받으시라고.
자, 우리 비대위에서 제가 의사 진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이유는 뻔합니다. 왜? 우리 조합원님들이 정확한 정보를 들으면 정확한 의사결정을 못하고 휩쓸리기 때문에 그걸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분명하고 제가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단 일이라도 잘못이 있으면 제가 바로 가방 싸,
정확하게 계산을 한다니까 그렇죠. 정확하게 계산을 하면
아니 질문을 받으시라고.
싸가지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더세우르한테 조합장님 그랬습니다. 더세울한테 합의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있다. 언제든 찾아오라고 저한테 또 얘기했고 홍 대표님한테 얘기했고 다 얘기했습니다. 더세울이 합의할 생각 있으면 조합을 오셔가지고 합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제 위치에 대해서는 저는 신경 안 씁니다. 조합에서 결정한 대로 처분을 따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절대 뭐 주장을 하거나 내가 업무 대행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 저, 저, 아까 저, 저, 이번에, 이번에 조합에서 해준 것이 조합에서 수지분석비 아까 나왔잖아요. 만들었잖아요.
자, 일단 그 공청회는 다 끝났고 질의응답을 받겠습니다.
그죠?
예.
그게 그 수지분석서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자, 오늘 제가 밤 열두 시까지 남아있을 테니까.
나왔잖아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자, 아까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제가 답변을 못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기들 이야기만.
자꾸 포스코건설하고 엠오유가 되냐 안 되냐 하는 이야기를 지금 여러 번 하셨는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책 오 페이지에 보면 포스코에서 저희 조합으로 보내온 공문이 있습니다. 이 공문을 보낼 때는 저희하고 엠오유 체결에 대한 협의를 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이 공문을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건설하고 이 공문에 의해서 연락이 오고 가고 있으며 포스코 건설에서 원하는 조건을, 어, 저희들이 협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엠오유가 반드시 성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하이투자증권에서 삼백오십억 대출해 준 부분이 어떻게 되냐고 자꾸 말씀을 하는데 저희들이 지금 두 가지 트랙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하이투자증권과, 어, 저희들이 지금 구월 십일일까지 예, 일 년 계약이 돼 있는데 협의를 해보고 그게 안 될 것에 대비해서 저희들이 국내 굴지의 금융사 두 군데하고 지금 현재 대환 대출에 대한 협의를 진행했는데 어디까지 왔냐?
엄청 비싼데.
지금 실사를 그 하려고 하는 준비 단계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내용을 아까 여러 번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말씀을 못 드려서 드리는 말씀이니까요. 그 부분은 어, 포스코나 어, 대환 대출 관계 협의를 하고 있는 데하고 이야기가 끝나면 조합원님들한테 단톡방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보고의 말씀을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 전체 조합방을 만드는 건 안 되나요?
이상입니다. 예?
지금 조합원이 막 탈퇴시키고 막 일부는 뭐 비대위에만 있고 이렇게 하니까 전체 조합원을 위한 방이 있었으면 하거든요.
전체 조합원을 하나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 말씀입니까?
이제 전체 조합원이 들어있는 단톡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자유롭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는 조합을 위한 주택조합이니까.
아니, 그 말씀을 못 알아듣는 것은 아니고요.
네.
어, 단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사실관계를 정확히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관계가 아닌 것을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제 말씀 듣고 말씀하세요.
네.
그 단톡방 규정이 있습니다. 단톡방 규정이 있어요.
네.
그 규정을 지켜주시면 거기에 들어와서 조, 같은 조합원이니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나라는 민주주의라서 누가 만약에 잘못된 지식을 그 방에 올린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반대의 의견과 사실로 인해서 팩트를 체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탈퇴를 시킨다기보다는 조합원들의 의견을 하나로 모아서 어쨌든 분쟁의 소지가 있는 것을 없애야 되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 그 말씀은 당연하신 말씀인데요. 단톡방에는 규정이 있다니까요. 그,
규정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지 누가 일부가 전체적으로 하나 법령처럼 내린다고 해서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저는.
조합이 주, 조합원이 주인이니까요.
그러니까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어, 의견을 개진하는 자, 그 방에는 반드시 규정이 있어가지고 그 규정을 어기면 탈퇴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규정이 어떤 겁니까?
규정의 기준이 어딘가요?
그 규정이.
기준이.
단톡방에 다 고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장내에 계신 행사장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들 여섯 시까지 대관 시간인데 지금 삼십 분 연장해드렸고요. 앞으로 오 분 동안만 더 기다리다가 저희들 다 음향이나 장비 다 마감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분 동안은 그러면 더 되는 건가요?
예?
오 분 동안은 더 그럼 질의응답이 돼요?
연장 안 되나요?
아니, 저희들이 삼십 분을 연장을 해드렸으니까 지금 남은 시간이 오 분이라고 그러니까 그 안에 의견 개진하실 게 있으면 손 드시고 말씀하세요.
그때 그러면 그 세율이 잘못했다고 했을 때 그때 타협을 하는 건 안 됐어요? 꼭 다른 사람을 먼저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밖에 나가서 하는 미팅이지 공청회장.
순서가 잘못됐잖아요.
나오십시오.
이래서 이 사단이 난 거 아니에요.
조합장님, 저 가는데 이거는 공청회가 아니고 이거 뭐 신발 뭐, 저, 뭐 빨리 집단도 아니고 이게 이런 공청회 어디 있다요? 시간 다 됐는데 쫓겨나고 말도 못하고 정말 해야 너무하네. 그리고
이것은 공청회가 아니고
그 욕은, 욕은 하지 마시고 육두 문자 쓰지 마시고 말씀하셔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이건 공청회 아니지. 업체를 다 불러갖고 하든지 시간을 다 줘야
연장해 주라세요.
연장 안 됩니다.
여덟 시간 딱 안 됩니다.
공청회를 한번 더 하세요.
이거
아까 말씀하실 때 신중하게 하셔야지. 여덟 시, 아홉 시까지도 하신다고 왜 헛소리를
그거는 거짓이잖아요.
왜 헛소리를 해요?
나가서 기회 드릴 테니까 광장 나가서 하실게요. 약속 지킬 테니까.
아까는 광장에서 한단 말 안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말을 신중하게 하셔야지.
조합장님, 왜 이렇게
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한다고?
왜 거짓말합니까?
아니 그런 말 한마디에.
아니 그리고 다음에 정기총회 때 사인을 안 하면 파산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귀책 사유를 사인을 안 하는 조합원에게 돌리겠다는 얘기로 들려요. 그런 건가요?
그런 뜻은 아니니까요.
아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아요.
그럼 나가서 얘기할게, 나가서.
그래요, 나가서 이야기하시게.
나가서 얘기합시다.
이야기하실 분
다 나가시게, 다 나가시게, 나가서 하시게.
말 한마디에 신용을 잃잖아요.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한다는 얘기가 뭔 얘기입니까?
아홉 시까지 한다며!
시간은 여섯 시까지 정해져 있잖아요.
왜, 왜 여덟 시까지 아홉 시까지
아, 저, 조합원들 갖고 놀고 있어요.
자, 그 밖에 나가서 기다려, 가서 끝, 다 토론을 계속 할 테니까요. 질의해 주십시오. 제가 나갈 테니까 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육두문자 쓰시면 안 됩니다, 다들.
왜 이렇게 전화기가 다 꺼져버려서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화순 센터시티 지역주택조합 공청회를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